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김정숙입니다. 올해 65. 평생을 남편 뒷바라지하고 아들 하나 금이야 오기야 키워서 번듯하게 장가보냈죠. 이제는 좀 편안하게 살 수 있으려나 했어요. 그런데 사는 게 참 마음 같지 않더군요. 제게는 금쪽 같은 아들 하나 그리고 그 아들의 아내인 며느리가 있습니다. 우리 며느리 처음엔 얼마나 살갑고 예쁘던지 시어머니 앞이라고 고개도 못 들고 싹싹하게 굴어서 제가 복이 터졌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완벽한 착각이었어요. 몇 년 전 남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고 제 인생은 송두리째 흔들렸어요. 의지할 곳이라곤 아들 내외뿐이었죠. 아들 집으로 들어가 살림을 합쳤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며느리의 태도가 조금씩, 아주 조금씩 변하더군요. 제가 아들 방에 들어가서 잠시 앉아 있기라도 하면 며느리는 문을 쾅 닫고 들어오면서 어머니 방에 안 계신 줄 알았어요. 이러는 겁니다. 밥이라도 차려주려고 부엌에 가면
어머니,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하면서 제 손에 있는 그릇을 뺏어가듯 가져갔죠. 처음엔 며느리가 저를 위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니었어요. 제 손길이 닿는 모든 것을 싫어하는 거였습니다. 하루는 제가 마트에서 장을 봐서 왔는데 며느리가 그걸 보더니 인상을 팍 쓰는 겁니다.
어머니, 제가 어제 마트 다녀왔어요. 왜 이렇게 자꾸 이것저것 사오세요? 냉장고에 넣어둘 자리도 없는데.
제가 아니 얘야, 내가 좋아하는 반찬이라도 해먹으려고 하니
저희가 해드리는 밥 드시면 되잖아요. 어머니는 왜 맨날 사서 일을 만드세요? 집이 좁아 죽겠는데 자꾸 집만 늘어나고요.
그 말에 제 가슴은 쿵 내려앉았죠. 제가 짐이라니. 제가. 하지만 정말 저를 무너뜨린 건 따로 있었습니다. 그날은 며느리의 친정 식구들이 우리 집에 찾아오는 날이었어요. 사돈 내외가 오신다고 해서 제가 아침부터 부엌에서 온갖 정성으로 음식을 준비했죠. 갈비찜에 잡채, 전까지 제 아들이 좋아하는 반찬 위주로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저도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어르신들 맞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사돈 내외가 오시고 거실에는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며느리는 환하게 웃으며 친정 엄마에게 제가 만든 음식들을 자기 손으로 만들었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도 그래, 며느리 체면 세워주는 건데 뭐 하고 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식사가 끝나고 거실에서 담소를 나누던 중이었어요. 제가 사돈 어르신들께 혹시 커피라도 한 잔 드릴까요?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려는 순간 며느리가 제 손목을 탁 잡는 겁니다.
어머니, 가만히 계세요.
이런 건 제가 해야죠.
그러더니 제게 귓속말로 속삭이는 겁니다. 그 목소리가 얼마나 차갑고 비수 같았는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어머니, 지금 여기서 뭐 하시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은 저희 엄마 아빠 오시는 날이니까 제발 좀 가만히 계시라고요. 어르신들 앞에서 저희 체면 다 깎으실 일 있으세요? 이만 방에 들어가서 쉬세요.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사돈 어른들 앞에서 제가 감히 며느리에게 쫓겨나는 거였습니다. 제 아들 집에서 제가 만든 음식을 사돈에게 대접하고 있는 며느리가 저를 방으로 내쫓는 거였어요. 사돈 어른들은 며느리의 그 말을 듣고는 어색하게 웃으시더군요. 아이고, 사부인, 괜찮아요. 우리 며느리가 워낙 극성이라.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저희가 불편해서요. 어머니, 빨리 들어가서 쉬세요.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며느리는 제 팔을 꽉 잡고는 거의 끌고 가다시피 해서 제 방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오늘은 저희 손님들이니까 제발 방에만 계세요. 아셨죠? 그리고는 제 방문을 쾅 닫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날 저는 제 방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평생 남편과 아들을 위해 헌신했는데 이제 와서 자식들에게 이런 취급을 당하다니. 나는 대체 뭘 위해 살아왔나. 며느리의 눈에는 제가 그저 짐짝이고 부끄러운 존재일 뿐이었어요. 자식 집에 얹혀 사는 신세가 되어버린 이 비참함, 이 수치심. 그날 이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렇게는 못 산다. 내가 이렇게 비참하게 살 이유가 없다. 나는 아직 살아있고 나를 무시한 대가를 치르게 해주리라. 통쾌하게 복수해주리라. 그리고 며칠 뒤 저는 조용히 짐을 쌌습니다. 아들에게는 연락하지 않았어요. 이 비참한 현실을 벗어나야만 했습니다. 작은 오피스텔을 얻고 그동안 모아두었던 돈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며느리에게 복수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죠. 저에게는 한 가지 재주가 있었습니다. 바로 김치였습니다. 평생 김치만큼은 기가 막히게 담근다는 소리를 들었죠. 처음에는 동네 아줌마들에게 김치를 조금씩 팔기 시작했습니다. 입소문이 나고 주문이 점점 늘어났어요. 저는 제 김치에 정숙인의 명품 김치라는 이름을 붙이고 작은 온라인 쇼핑몰을 열었습니다. 밤낮 없이 김치를 담그고 택배를 포장하고 블로그에 김치 레시피와 스토리를 올렸습니다. 제 진심이 통했는지 어느새 정숙인의 명품 김치는 전국적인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방송에서도 연락이 오고 제 김치가 완판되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죠. 저는 돈도 벌고 제 삶의 활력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약 1년 후 저는 여유로운 마음으로 아들 집을 찾아갔습니다. 며느리의 표정이 굳어지는 게 눈에 보였지만 저는 환하게 웃었죠. 얘야, 오랜만에 왔는데 어떠니? 잘 지냈니? 며느리는 뻣뻣하게 하고 대답하더군요.
네.
저는 아들과 잠시 이야기를 나누다가 며느리에게 의미심장한 말을 던졌습니다. 얘야, 사실은 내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중요한 땅을 내 명의로 해두셨단다. 그런데 그걸 아들에게 물려주려고 보니 내가 그렇게 싫어하는 시어머니인 내가 가지고 있으니 불편하지 않겠니? 그래서 이번 기회에 아들에게 전부 증여해 주려 한다. 며느리의 눈이 휘둥그레지는 게 보였습니다. 그때부터 며느리의 태도가 180도 달라지더군요. 하지만 저는 복수를 계획했습니다. 진짜 복수는 지금부터였죠. 며느리는 그 후부터 하루가 멀다 하고 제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온갖 아양을 떨고 제가 싫어하는 온갖 말을 해가며 저를 기쁘게 하려고 애썼죠. 어느 날 며느리가 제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글썽이며 말하는 겁니다.
어머니, 제가 그동안 너무 잘못했어요. 철없는 제가 어머니 마음을 너무 아프게 해드렸습니다. 제발 용서해주세요. 저희 집으로 다시 돌아와 주시면 안 될까요? 어머님 안 계시니 집이 너무 허전합니다.
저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허전해? 내가 짐짝 같다고 내쫓던 그때는 언제고. 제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얘야, 내가 그렇게 아양 떠는 이유가 뭔지 잘 알고 있단다. 시아버지가 남긴 땅이 탐나서 그러는 거 아니니? 며느리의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군요. 하지만 내가 착각하는 게 하나 있단다. 내가 너한테 복수하겠다고 마음먹었을 때 그 땅은 이미 재단에 기부하기로 결심했어. 아들 이름으로 돌려주려던 것도 다 거짓말이었지. 내가 그토록 나를 무시하고 쫓아냈던 대가로 그 땅은 이제 사회를 위해 쓰일 거란다. 너희는 한 푼도 못 받게 될 거야. 며느리는 충격을 받은 듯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저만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지막 한 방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 내가 너희 집으로 돌아가라고. 글쎄, 나는 이제 너희 집 좁은 방구석에 갇혀있을 늙은이가 아니란다. 나는 정숙이네 명품 김치 사장 김정숙이야. 내 김치를 기다리는 수많은 고객들이 있고 매일매일 새로운 삶을 살고 있지. 너희 집에 가서 내 눈치나 보면서 숨막히게 살 이유가 이제는 없단다. 며느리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통곡했습니다. 아들은 뒤늦게 그 사실을 알고 저를 찾아와 용서를 빌었지만 저는 단호했습니다. 너는 내 아내에게 휘둘려 내 엄마를 짐짝 취급하게 만든 죄가 크다. 엄마는 이제 너희에게 짐이 아니라 당당한 김정숙으로 살 거야. 가끔 연락은 하겠지만 이제 너희의 어머니 노릇은 그만두련다. 여러분, 저는 지금 너무나 행복합니다.
며느리에게 받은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았지만 저는 저 자신을 위해 다시 일어섰고 제 삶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저처럼 자식들에게 혹은 누군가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무시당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절대로 주저앉지 마세요. 좌절하지 마세요. 우리 모두는 존중받아 마땅한 소중한 존재입니다. 당신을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복수하는 가장 통쾌한 방법은 바로 당신 스스로 멋지게 일어서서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저는 제 방식대로 통쾌하게 복수했고 이제는 평화롭고 행복한 제 삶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힘내세요. 긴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